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신규 차량 리뷰.
Remember, I'll do anything as long as it's legal.
자, 이 심판의 날 습격 업데이트 때 추가된 여러 개의 차량 중에 슈퍼카가 하나, 스포츠카 두 개인가 하나, 그리고 스포츠 클래식이 한 개인가 두 개인가 출시가 됐었습니다.
Ish.
바로 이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말이죠. 저번 영상에서는 오셀럿 파리아 이 스포츠카를 한번 리뷰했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좋아요.
위로금입니다.
아니 왜 <laughs> 자꾸 영상을 찍기 시작하면서 오세요? <laughs> 아니 <laughs> 자, 정신 차리고 리뷰 다시 합시다. 자, 이 파리아를 리뷰했었죠. 네, 이거 <laughs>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슈퍼카 SC1, 그 우베르막트 SC1이라는 슈퍼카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우베르막트의 첫 번째 슈퍼카는 서로 다른 사상이 격돌하는 싸움터입니다. 전통적인 디자인의 우아함과 품격이 혁명적인 성능을 좇는 노력과 부딪히고 당신의 우월감과 완장질이 불안감과 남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와 부딪힙니다. 이 모든 걸 한꺼번에 가질 수 있게 됐으니 SC1에게 감사하십시오. 자, 지금 뭐 디자인을 보면은 뭔가 이 앞부분 여기만 보면 슈퍼카라기보다는 진짜 고급 뭐라 그럴까요? 이게 우베르막트가 아마 원래 모델이 BMW일 겁니다. 그거에 다른 원래 차량들 같은 그런 느낌 좀 드네요.
What's cooking?
자, 이거를 지금 실수로 꺼버렸는데 여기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한번 제원을 볼게요.
Let me know.
자, 최고 속도는 지금 4칸에서 살짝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우선 슈퍼카인 만큼 최고 속도는 높은 걸 보여주고 있고요. 가속력은 4칸에서 살짝 안되게 조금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동력 거의 2칸, 그리고 마찰력은 4칸 살짝 넘겼습니다. 자, 이거를 다른 슈퍼카 코일 사이클론이랑 비교하면은 가속력이 우선 이거 제원상으로는 코일 사이클론보단 높아요. 제원상으로는. 하지만 그 전기차와 이 가스 내연기관 차량은 좀 가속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laughs> 어떻게 될지 직접 한번 봐야겠죠?
You're looking good.
i8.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개조하기 전에 우선 한번 타보고 그 다음에 또 개조도 해보고 그러도록 하죠. 자, 여기 있습니다. 우베르막트 SC1. 우베르막트의 다른 차량들이 어딨더라? 있던가요? 잠깐만, 이거 회사별 정렬이 없어가지고.
사우던 산안드레스에 있던가? 우베르막트 센티넬 클래식, 이것도 우베르막트 거고요. 또 내려가다 보면은 어디 있을까요? 우베르막트가 어우, 겁나 내려가겠는데. 우베르막트 약간 고급 차량 그런 느낌일 텐데요. 임폰테, 카니스, 벌카, 투도어, 베네펙, 여기 있네요. 지온 투도어에 있죠. 잠깐만. 이것도 찾기 힘듭니다. 그냥 타보도록 하죠. 네. 자, 우선 어느새 밤이 돼버렸는데 우선 지하실에서, 지하 주차장에서 한번 문 다 열고 뭘 열 수 있나 한번 보고 싹 살펴본 다음에 한번 운행을 해보도록 하죠. 이동수단 모두 열기 삑. 뒷부분 여기가 열리고요. 여기에 엔진이 들어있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건 그 트렁크에 해당하는 부분이 없는 거네요. 여기가 안 열리겠네요. 여긴 그냥 완전히 그냥 다 막아놨네. 여기 딱 엔진 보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우베르막트 로고가 딱 새겨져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빛나는 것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기어봉이 안 보입니다. 완전 오토인가? 그런 거, 이게 기어 버튼인가? 이거 딱딱딱딱 이게 아니라 저걸로 누르나? 막 파킹이나 그런 거를. 자, 스타트, 그 엔진 시작하는 그 뭐냐 시동 거는 버튼이 그냥 여기 있고요. 열쇠 없이. 여기로 여기 이렇게 계기판들 있고, 저기 안쪽에 또 추가적으로 또 있고요. 문에는 뭐 특별한 건 안 보입니다. 좌석은 뭐 특별한 건가요? 아, 뭔가 그 레이싱 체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문 닫고 타보도록 하죠. 가자. 이거 개조를 안 한 바퀴인데 굉장히 얇네요. 지금 엔진 소리를 보면 내연기관 차량이 맞긴 한데, 자, 지금 한번 코너링부터. 이건 꽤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요? 오, 이렇게 막 흔들어줘도 그렇게 많이 안 미끄러지고 코너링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제동력이나 그 가속력은 제가 다른 거랑 비교를 해봐야겠지만 우선 그렇게 막 최악의 슈퍼카는 아니고 그렇다고 안 좋은 반열에 드는 건 아닙니다. 지금 뭐 지금 후회하실 겁니다. 뭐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뭐 이미 고래형 리뷰를 보시고 오신 분들이겠죠. 네, 스포일러 하지 마세요. 밴해버립니다. <laughs> 자, 이거를 한번 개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1번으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올라왔고 다시 타고 개조점으로.
What were you looking for?
우베르막트 SC1 슈퍼카.
Now what do you need?
자, 우선 내구도 100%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이건 뭐 항상 저는 하니까요. 레이스 브레이크, 엔진 업그레이드 해주고, 엔진 업그레이드를 다 해줘도 가속력이 5칸을 꽉 채우질 않네요. 뭐 다른 업그레이드도 있긴 하지만 그러면은 가속력이 우선 제원상으로는 다른 차량들에 비해 굉장히 안 좋다는 거거든요. 다른 슈퍼카에 비해서.
Making decisions is stressful.
뭐 몇몇 슈퍼카도 이거 엔진만 업그레이드 했을 때 가속력이 꽉 안 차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 그게 그 최상급의 슈퍼카들은 안 그래요. 가속력 부분에선 좀 딸릴 것 같네요. 자, 머플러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선 기본 재고품이 이거고요. 4개가 달려있죠. Twin race 머플러. 그 약간 날카로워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느낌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대형 타원형 하나로 합쳐지고 그게 양쪽에 달려있네요. 타원형으로. 그리고 티타늄 big bore. 티타늄인데 제가 금속 저런 건 잘 그 차량이나 저런 건 잘 몰라서 그런데 티타늄 볼 때마다 뭔가 그 그슬린 느낌? 그런 느낌 때문에 저는 저게 그 제 개조에는 뭐 별로 넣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twin race 머플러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앞범퍼, 자, 이것도 4가지가 있는데 1차 색상, 2차 색상, 그리고 카본 splitter. 저는 2차 색상 그대로 해주도록 하겠고요. 후드, 재고품 2차 색상, 카본 추가 장식. 아, 후드가 저 부분, 저 좁은 부분밖에 없군요. 자, 카본 추가 장식을 까진 필요 없고 여기에다가 2차 추가 후드 달아줄게요. 자, 경적, 범퍼, 했죠?
Do you need a drink?
왜 별이 안 사라져 이거?
Bubbles or something?
오류인가 보네요. 자, 경적 조명 안 건드리고 louver가 뭐지? 아하, 이 부분이군요. 자, 1차 색상, 2차 색상, 뭔 차이죠? 아, 저 뒤쪽까지 덮어버리는 거구나. 여기도 2차 확장 louver로 달아줍니다. 근데 여기 스포일러를 단다면은 또 뒤쪽 저 부분에 고정을 시키겠네요.
No rush at all.
아니면 스포일러를 달면 이걸 뒷부분을 못 열던가. 자, 도색 안 건드릴게요. 번호판 안 건드리겠고요. 자, 지붕. 자, 2차 roof. 자, 이거랑 이어주는 겁니다. 카본 추가 장식. 그리고 레이스 scoop, 2차 race scoop, 3 카본 race scoop. 자, 이거는 2차 색상으로.
Bodywork to match the driver.
자, 그 다음 스커트 카본 추가 장식 해주고요.
스포일러. 확실히 저거 아까 그 부분에 고정이 되네요. louver 부분. 자, GT 스포일러, MK2 G 마크2라고 해야 되나요, 저걸? 그 GT 스포일러, 자, street 스포일러, 레이스 스포일러 모두 그 전부 여기에 고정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드래그 스포일러, 슈퍼 스포일러, 네, 전부 여기에 고정이 되네요.
Whatever you desire. Technology and budget permit.
저는 저게 막 너무 튀어나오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GT 스포일러 정도로 서스펜션 올려주고요, 낮춰주고요.
Looks almost as good as you.
트랜스미션 업그레이드 해주고 터보 업그레이드까지 해주면 성능 업그레이드는 끝났고, 자, 휠 타이어, 전천 타이어까지 해주고, 그런 창문 틴팅 해주면 외형 개조까지 전부 끝났습니다.
That talks about you. Talk like
자, 우선 외형만 보자면 그렇게 막 우선 예뻐요. 우선 디자인은 굉장히 잘 빠졌습니다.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근데 성능이 어떨지는 제가 직접 타봐야, 그 full up 기준으로 타봐야 한번 알겠죠.
If you can think it, I can do it.
자, 이거를 한번 저기 공항을 또 가져가서 어떤 슈퍼카랑 해볼까? 솔직히 이거 가속력으로 사이클론 잡는 거는 무리니까 그 드래그 레이스에서 <clears throat> X80 프로토나 아니면 네로 커스텀 이런 차량이랑 해보면 되겠죠. 그럼 한번 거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으로 나가기.
See you next time.
자, 지금 공항 가면서 한번 테스트 드라이빙을 해보고 있는데 뭔가 가속력이 제가 자주 즐겨 타는 X80 프로토나 네로 커스텀 혹은 T10의 가속력엔 좀 딸리는 느낌이 듭니다. 최고 속력은 그 5km 드래그 레이스까지는 해봐야 알겠지만 뭔가 이게 막 이건 약간 묵직한 느낌의 슈퍼카를 타는 느낌인데요. 이런 감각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좀 탈지 모르겠지만 지금 진짜 레이스용으로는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문 열고 들어가서 속도 비교 해보도록 하죠. 준비해서. 네, 이렇게 X80 프로토가 준비됐습니다. 오늘 도와주실 분은 제 전 매니저 중 한 분인 윈드파이어님이에요. 제 조직원이시죠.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X80 프로토가 진짜 초반 가속력 중엔 그 코일 거 빼면은 진짜 좋은 차 중 하나거든요. 슈퍼카 중에. 그러면은 이거랑 달렸을 때 어느 정도 차이가 날 것인가, 만약 중반이나 후반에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수류탄 하나 던져주세요. 아, 준비 안 하셨나? 띡띡띡띡띡띡띡 띡띡띡띡. 준비되고 좀 있으면 깨지고 유리창. 그냥 제가 할게요. <laughs> 안 들리시나? 네, 그 수류탄 터지면 달리시면 됩니다. 픽.
자, 초반에 X80 프로토 치고 나갑니다. 자, X80 치고 나가고, 아, 이 정도 아, 이거 못 따라잡네요. 하긴 뭐 가속력 하면 X80 프로토니까 여기서 X80 프로토 뛰어넘는 <laughs> 차량이 나오면 저건 진짜 불쌍해지는 거거든요. 오, 예. 확실히 가속력 하면은 X80이다. 그러면은 최고 속도는 어떨까요? 우선 한 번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초록색 선에 자리 잡으시고 한 번만 더 달려보고, 자, 던집니다. 휙. 아, <laughs> 나 실수로 빨리 눌렀어. <laughs> 하지만 그래도 X80 프로토가 <laughs> 치고 나갑니다. 네. 아, 가속력 때문에 뭐 이길 수가 없네요. 아, 이거 속도로는 그 X80 프로토랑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는 슈퍼카들이 몇몇 있거든요. 그게 이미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슈퍼카라면은 우선 뭐 속도로는 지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코일 사이클로만 봐도 가속력으로 저거를 밟아버리는 수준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가속력으로는 메리트가 없네요. 그럼 최고 속도가 좋을 수도 있으니까 811이랑 딱 이 슈퍼카 SC1 이 두 가지를 그 5km 달리기에서 몇 분 몇 초 나오나, 그 어제 영상에서 한 48초인가 47초인가 그 정도 나왔었죠. 그거랑 그냥 그 비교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어제 영상에서는 자막에 깔리는 저기 가운데 깔리는 만큼 나왔습니다. 근데 저번 영상에서 그 811이 그 정도 48점 몇 초 정도 나왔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우베르막트 SC1 이 차량은 대체 어느 정도의 성능일지, 과연 811의 기록은 깰 수 있을 것인지. 솔직히 스포츠카도 깬 기록인데 다른 슈퍼카가 못 깨면 좀 완전 죽는 거거든요. 슈퍼카의 위상이. SC1이 좀 그나마 살려주기를 바라면서 출발을 합니다. 초반 가속력 안 좋아요. 근데 최고 속도조차 안 좋고 코너링만 좀 쓸만하다라면은 결국 코너링 조금 안 좋고 가속력 좋은 다른 차량들한테 밀리는 상황이 오거든요. 이게 레이스가 무조건 코너링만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빌리지 다섯 손가락도 아니고, 거기서도 직선주로 겁나 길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직선주로가 좀 자주 나오는 이 GTA5 레이스에서 그냥 코너링만 좋을 뿐인 차량이 나온다는 건 자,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43, 4, 5. 아, 넘기겠네요. 한참 넘기겠네요. 이거 50초 넘어갑니다. 아, 이거 좀 심각한데요. 최고 속도도 안 좋아. 가속력도 안 좋아. 코너링은 좀 쓸만하지만 이 앞에 두 가지가 그다지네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저는 이 리뷰가 끝나면은 이 차량을 다시 팔겠습니다. 네, 여러분은 뭐 이거 리뷰를 통해서 직접 성능을 보셨을 거니까 구매하실 때 이거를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laughs> 네, 저 같으면 안 사겠지만 뭐 여러분은 뭐 사고 싶으시면 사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에 새로 나온 잠깐만요. 종료. 이번에 새로 나온 차량 중에 스포츠 클래식이 하나 있었죠. 그 아래쪽에 그 코일 거가 어디 건 그 스포츠카인지 슈퍼카인지 헷갈리는데 그거를 마지막으로 하고 이번에 새로 나온 스포츠 클래식 그게 어디 거였죠? 네, 지금 여기 말고 여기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네네, 비스터 코메트 사파리 이거를 한번 <clears throat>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무기 개조가 가능하다니까 다음 영상에서 한번 무기 개조 해보면서 어떤 게 개조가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후!